네, 안녕하세요. 미싱 돌리는 남자 미돌남입니다. 자, 오늘은 여름 반팔 원피스인데요. 원피스 오랜만에 올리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어, 되게 지금 박시하죠? 뒤에 보면은 이게 셔링분도 있고요. 단추도 있고요. 이게 되게 넉넉한 스타일의 옷인데, 어, 이게 어깨선은 이 정도예요. 그래서 입으실 때는 이렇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반팔로, 반팔 원피스인데 이 러플이 포인트예요. 이게 러플이 딴 거는 좀 디자인을 심플하게 했고요. 이 러플 양쪽 소매랑 밑단 이만큼 러플을 좀 했죠. 그래서 그냥 그 정도가 포인트로 이게 디자인한 이 원피스거든요. 이게 핏이 좀 넉넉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몸에 딱 붙어서 입는 게 아니고 헐렁하게 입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가슴 둘레가 제가 재보니까 이게 반폭이 한 오십칠 센티미터가 굉장히 넓어요. 뒤에 셔링도 있고, 그 때문에 이게 또 이게 스프링 역할을 하죠. 그리고 길이도 이게 일 미터가 넘어요. 백육이에요. 백육 센티미터인데 길이는 이제 조율하시면 되겠죠. 본인의 이게 원하시는 체형대로, 체형이 아니고 이제 키를 떠나서 나는 롱으로 입고 싶다 아니면 좀 짧게 입고 싶다, 이거 길이는 조절하시면 되고요. 이 원단은 제가 말씀드리죠. 제가 신풍이라는 곳 자주 거래하는데 거기 청데님이라는 원단 이름이, 이름이고요. 이게 오육 인치 사천오백 원. 그 여기 전화번호 제가 자막으로 넣을 거예요. 그거 보시고, 이게 지금 순서가 일 번 칼라, 이 번 칼라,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저는 이게 팔 번 칼라예요. 이게 진청인데 팔 번 칼라, 진한 청이에요. 이게, 이게 사용량이, 어, 한마 반이 들었는데, 그렇게 하실 거면 재단하실 때, 제가 이번에 재단할 때는 몸판 양쪽, 앞판, 뒷판 재단할 때는 원단을 정확히 반을 딱 접고서 골로 재단했고요. 그 다음에 이 러플하고 요 밑에 요거 재단할 때는 원단을 다시 펴서 부분적으로 골로 접었어요. 그 영상에 그걸 담았으니까 그렇게 재단을 하세요. 그게 패턴지를 원쳐놓고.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 룰수분 너무 많이 생겨요.
예, 그걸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어제 저 만든 거는 어제 저녁에 만들었어요. 이게 원래 이게 쇼핑몰에 주문이 들어와 가지고 이걸 그냥 만들면서 그냥 영상을 찍은 거거든요. 그냥 패턴도 한번 드려볼까 해서. 근데 제 딸을 이제 핏을 하는데 여기 뒤에 단추가 있잖아요. 근데 요거를 안 풀르고 그냥 머리를 넣, 넣었더니 그냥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단이 뭐 집에 단추 뚫는 것도 없고 요 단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은 그냥 여기 없다 생각하시고 그냥 하세요. 그래도 얼굴이 머리가 들어가니까 입으실 때. 그런데 아무래도 있으면 더 이렇게 이쁘죠. 포인트가 되고 뒷부분도 뒤태가 좀 나고. 그러니까 그건 좀 참고하세요. 제가 제가 패턴을 드리면은 본인에 맞게 이거 같은 경우는 더 짧게 하고 싶으면 더 짧게 하고 뭐 이렇게 좀 조절해서 하시면 돼요. 그 이 옷의 포인트는 아, 이 러플이죠. 이게 막 셔링을 잡고 이제 여기 셔링 잡고 여기에 박는 건데, 제가 영상에도 담았지만 요거는 이제 짧으니까 양쪽 짧으니까 그냥 괜찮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길잖아요. 긴 걸 하려니 여기 가운데 센터는 여기에 뭐 표시가 있으니까 가운데 이거의 가운데와 이거 가운데 맞추면 되는데, 여기도 제가 패턴상 너치 표시를 할 거예요. 원래는 안 돼 있어요. 근데 제가 뭐 무료 패턴 올리려고 하니까 이게 너치 표시하는 게 낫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여기 너치 표시를 할 거니까 이쪽도 너치끼리 딱 사분의 일끼리만 정확히 맞추면 나머지는 약간 부분적으로 쏠려도 뭐 이게 보기 싫지가 않죠. 그러니까 그 너치는 꼭 사분의 일 정도 이 위치에 너치는 꼭 맞추세요. 가위집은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뒤도 꼭 맞추세요. 그래야지 이게 골고루 이렇게 예쁘게 이게 셔링이 잡히니까 그거 꼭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셔링을 잡을 때, 주름 잡을 때 미싱에서 다이얼을 이제 풀어줘요. 풀어주고 미실로, 미실을 당기거든요. 그러면 쑥쑥쑥 미끄럽게, 어, 잘 잡혀요, 셔링이. 그거는 제가 옷카데미에 별도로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그것도 제가 자막으로 몇 강이라고 또 해놓을 때 커프스거든요. 커프스 제가 영상 만들, 커프스 만드는 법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정확히 지금 몇 강인지 생각이 안 나는데 그거 제가 자막을 놓을 테니까 이게 뭐야, 셔링 잡, 주름 잡을 때 어떻게 잡는지 장력 조절해서 이렇게 당기는 거 저는 그냥 그렇게 하거든요. 그냥 참고하세요. 제가 하는 방식이 그거니까 꼭 그렇게 안 하셔도 되지만, 아, 미돌라면 이렇게 만드는구나. 그래서 좀 익혀두시면 조금 도움 되실 거예요. 그 이거 목 단을 제가 이제 바이어스로 처리됐죠? 이 라빠라는 그 딱 끼는 거 아시죠? 이거 같은 경우도 제 옷카데미에 라빠라고 그래서 바이어스 라빠라고 해서 별도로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그것도 꼭 참고하시고요. 그것도 제가 자막으로 몇 강지 넣어 놓을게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마감을 요만큼 쭉 뺐다가 자르고 다시 요 조금 잠깐 틀어다가 다시 마감을 한 거거든요. 이 끝에를. 이것도 영, 영상에 양쪽을 다 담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한번 참고를 하세요. 아니면 제가 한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그렇게 하시고, 만약에 제 방법이 더 낫다, 간단하다 싶으면 제 방식 하시고, 그러니까 좋은 것만 다른 분들 것도 보시고 제 것도 보시고 해서 좋은 것만 추려서, 추리셔서 이렇게 재밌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이거 원단을 청데님이라는 원단으로 만들었는데, 여름에 마원단 있죠? 비침 없는 거. 마원단인데 너무 뻣뻣한 거 말고, 왜냐면 셔링이 들어가니까 마원단인데 한 삼십 수 정도 해서 조금 시원한 마원단을 만들면 되게 내추럴하게 이쁠 것 같아요. 제가 원단 그게 있었으면은 그걸 뭐 영상 별도 찍었을 텐데, 이거 어차피 주문을 이 원단으로 주문이 들어와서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어차피 여름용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원단 아니면 약간 무늬가 잔잔하게 있는 뭐 내추럴한 원단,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원단이라든지, 이것도 마원단이거든요. 이것도 제가 샘플해서 올릴 건데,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이것도 마인데 단색이에요. 이런 것들로 하셔도 괜찮고요. 꼭 이게 청데님으로 안 하셔도 마로 해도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단추 박을 때 이거 단추도 별도로 제가 옷카데미에 올려놨으니까 이것도 제가 자막으로 몇 강인지 제가 넣어 놓을게요. 간혹 이거 잠깐만 제가 한번 가져와 볼게요. 예, 이건데요. 이렇게 세트예요. 이게 공업용 단추 노려발이라고 검색창에 치면은 나와요. 한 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얼핏 보니까. 저는 이걸 구매한 지가 엄청 오래돼서 그때 가격은 잘 모르고요. 저는 그냥 이렇게 미싱가에 가서 샀어요. 이게 예전에, 한참 전에. 근데 이게 아직도 팔더라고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뭐냐고 문의하시는 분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 있으면, 이거 가정용은 아니에요. 공업용이에요. 요거 있으면은 어지간한 단추는 이게 지금 단추 D가 단추 구멍의 길이에요. 이게 이십오 밀리미터까지 가능하거든요. 이 길이가. 그러니까 요거 참고하셔서, 그리고 그 영상 있어요. 요거를 다룬 영상이 옷카데미에 참고하셔서, 어, 단추 있, 있으면은, 아, 단추가 필요하다면 직접 단추도 한번 구멍도 내보시고 달아보시고, 이렇게 해서 요거 하나 있으면은 난방이니 뭐니 해서 엄청 많이 만들 수 있거든요. 코트도 저는 그냥 이걸로 해요. 큐큐로 꼭 안 뚫어요. 그러니까 요거 꼭 참고하시고요. 이상하게 이제 말씀드릴 게 많은데 이상하게 이게 미수다 찍으려고 그러면은 생각이 잘 안 났다가 막 메모도 해놓거든요. 옆에 메모지도 있고. 근데 영상을 딱 끊고 편집을 하기 시작하면 그때 꼭 생각이 나요. <laughs> 아무튼 지금은 이 정도면 어지간히 설명은 드렸다 싶은데 뭐 또 모르죠. 아무튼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주시고요. 재밌게 만들어 보세요. 여름에 그냥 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니까 뭐 이거 입고 뭐 직장 다니고 막 이러기에는 약간 그럴 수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어, 다니실 때는 괜찮으실 거예요. 생활복으로는. 예, 제가 뒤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왕 하신 거? 음. 뒤에도 이렇게 이 뒷모습에, 그러니까 입으면 어깨선이 여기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뒷모습. 이게 꼭 앞에 같네요. <laughs> 아이고, 밑에 이렇게 러플까지 있으니까 이거 패턴 다운받으시고 재밌게 만들어 보세요. 그 여름에 시원하게 입고 다니세요. 예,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큐!